자, 어, 내가 오늘 준비했죠. 여러분들 코나 살 필요 없습니다. 코나 비싸다는 말씀 많이들 하죠. 그래서 가져왔어요. 이천만 원대 쉐보레 코나보다도 더 크고 디자인도 매력적인 미국 정통 SUV 트랙스를 여러분들께 최초로 소개합니다.
Bring the band in. Woo! Well, all right. Yeah. They want me to fit in, but I can't. Uh, I'm too different with it. Too advanced to think. You know my intuition. I got bars and ink, but never in a prison. Too far gone, never gonna sit and listen. This is optimism mixed with the best you get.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손입니다. 자, 오늘 정말 매력적인 차를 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뭐 보여드렸어요? 바로 코나 풀 체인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죠. 근데 때마침 코나의 가장 강력한 경쟁 상대가 될 쉐보레 트랙스의 실물을 또 이렇게 주차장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이 차를 제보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 여기 저 뒤에 계시는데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I love you. 우리 트랙스를 과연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물이 공개가 되기 전인데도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이 이 트랙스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은 가격 때문에 이 트랙스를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일단 이 모습만, 외관만 놓고 보면은 트랙스라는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아마 이 트랙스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전 트랙스 어땠어요? 쉐보레 출시한 그 약간 작고 그 동글동글하고 되게 못생기고 인기가 많이 없었어요. 경쟁 상대도 쟁쟁했고 인기도 많이 없고 투박하고 디자인도 안 이쁘고 그래서 약간 그 비인기 차종이었죠. 하지만 이 옆에 세워져 있는 신형 트랙스는 트랙스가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물론 이름만 똑같아요. 트랙스라는 차명만 똑같고 플랫폼 다르고 차 크기 다르고 완전히 그냥 다른 차이기 때문에 한편에서는 이게 트랙스라는 이름을 달고 나와야 되느냐라는 이야기가 나왔지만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로서는 트랙스의 차명을 사용할 확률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이 차가 지금 어디서 생산이 되느냐? 창원 공장에서 생산이 된다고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창원 공장에서는 원래 뭘 생산했었죠? 우리 문파크가 타고 다녔던 스파크. 그게 단종이 됐어요. 스파크를 단종을 시키고 그 라인을 싹 다 갈아엎고 새로운 진짜 그 지엠 공장 중에서 가장 최신식 그 기계들을 집어넣고 만든 리모델링을 한 창원 공장에서 이 신형 트랙스를 어, 생산해낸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창원 공장에서 연간 한 이십팔만 대 정도를 생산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물론 수출이 나가겠죠. 우리나라가 트레일블레이저 아시죠? 우리나라에서도 뭐 소형 SUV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지만 한 달에 한 천팔백 대, 천오백 대, 천팔백 정도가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이상 한 열 배 정도 해외로 이제 수출을 나가고 있어요. 이 트랙스 역시도 아마 수출이 대부분이 나갈 건데 우리나라에는 꽤 매력적인 가격으로 출시를 한다면 이번에 출시를 한 현대자동차 코나를 강력하게 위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근데 왜 이 트랙스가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끌었냐? 우리가 이번에 촬영했었던 코나가 얼마예요? 여러 가지 트림 있죠. 뭐 일 점 육 터보, 이 점 영 자연흡기, 점 육 뭐 하이브리드 이렇게가 있는데 대부분 이제 이천사백만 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이제 삼천만 원이 훌쩍 넘어가고 풀옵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삼천육백이 넘어가요. 사천만 원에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비싼 가격을 자랑을 하는데 신형 트랙스는 예상 가격이긴 하지만 이천만 원대 초반에 출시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천백만 원에 출시를 하냐, 이렇게 큰 사이즈고 신형인데 어떻게 가능해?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 북미 가격은 어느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그 가격대가 이전의 트랙스 가격 포지션을 그대로 가지고 왔다고 하거든요. 미국에서는 이천육백만 원부터 이제 삼천만 원대에 출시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미국이니까 좀 더 싼 거 아니냐, 미국에서 우리나라에 넘어오면은 더 비싸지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이런 생각이 들죠. 하지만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우리나라에서 생산된다고. 그러면은 최소 미국 시장보다는 조금 더 더 저렴하게 출시가 될 거란 예상을 하는 거죠. 물론 가끔 쉐보레가 잘 나가다가 막판에 똥볼을 차는 경우가 있어요. 트래버스 때는 좀 잘 나오긴 했지만 약간 타호 때 좀 똥볼 쳤거든요. 그런 것처럼 아직 마지막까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천만 원 초반대 출시한다면 굉장히 선방을 할 것 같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코나보다도 훨씬 싸고 사이즈가요 엄청나요. 코나가 출시됐을 때 아무래도 이제 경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코나 나왔을 때 반응이 어때요? 와, 엄청 커졌다. 진짜 이 정도면은 투싼과 경쟁에도 밀리지 않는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근데 얘는 코나보다도 더 커요. 요 이제 형격이라고 할 수 있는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가 동급 중에 가장 크거든요. 사이즈도 크고 정말 뭐 가성비도 좋고 디자인도 좋아서 우리나라 소비자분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유럽이나 해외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얘는 트레일블레이저보다 더 크고요. 코나보다도 더 큽니다. 휠베이스, 그러니까 실내 공간을 보여주는 휠베이스가 이천칠백이 나오거든요. 코나 얼마예요? 코나가 이천육백육십입니다. 얘보다 형격이라고 할 수 있는 트레일블레이저가 이천육백사십이에요. 육 센티미터가 형보다도 더 큰 거고요. 정말 크게 나왔다라고 할 수 있는 코나보다도 무려 사 센티미터가 더 길다라는 얘기죠. 차 사이즈도 굉장히 크잖아요. 이전 트랙스는 딱 어땠어요? 뭔가 좀 아담하고 작고 야 그랬잖아요. 보면 어때? 엄청 크지? 정말 이 전폭도 넓고 차 자체가 되게 이제 와일드한 느낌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차는 트레일블레이저랑 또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어요. 트레일블레이저도 있잖아. 트레일블레이저보다 보통 이전 트랙스는 동생이었거든요. 가격도 한 삼백만 원 정도 저렴하고 좀 사이즈도 좀 작고 이랬는데 얘는 지금 일단 덩치가 커졌어. 그럼 트레일블레이저보다 형이냐 동생이냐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하지만 돌아가는 분위기나 가격적인 면에서는 동생일 확률이 더 높다. 아마 동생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트레일블레이저보다는 동생인 이유가 일단 여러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엔진이에요. 원래 이제 트레일블레이저에는 뭐 들어갔죠? 일 점 삼 터보 엔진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걔가 백오십육 마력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게 출력적인 부분에서는 부족한 수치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트레일블레이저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뭐 주행에 이제 답답하다라는 느낌을 받거나 뭐 그런 얘기가 나오진 않는데, 얘는 트레일블레이저보다도 더 커진 차이기 때문에 트레일블레이저에 들어가 있는 엔진이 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정확히 따지면 일 점 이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출력이 백삼십칠 마력, 백삼십 마력대의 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근데 백삼십칠 마력이라고 하면은 뭔가 좀 아쉬운 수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이 차가 지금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커졌는데, 하지만 코나가 어떻죠? 코나 이 점 영이 백사십구 마력이죠. 물론 뭐 큰 차이가 안 난다라고는 할 수 있지만 어찌됐든 뭐 백삼십칠 마력에 이 정도 출력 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쏘쏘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단 아쉬운 게 또 없는 건 아니에요. 변속기입니다. 코나가 어땠죠? 일 점 육 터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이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단 변속기라고도 하죠. 무단 변속기가 들어가는데 이 차량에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요. 아, 이것도 좀 아쉽죠. 원래 트레일블레이저는 뭐예요? 구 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잖아요. 그런 걸 비교한다면은 살짝 아쉬울 수가 있는데 요게 급을 좀 나눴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딱 보면 어떤 느낌이에요? 에스유브이 같진 않죠. 이 차량을 씨유브이라고 사실 하거든요. 소형 세단, 뭐 소형 에스유브이, 이걸 이제 토탈로 묶어서 씨유브이라고도 하는데, 세단 같은 느낌, 에스유브이는 아니지만 세단이면서도 뒤에 이제 좀 그 에스유브이처럼 짐을 실을 수 있는 약간 에스유브이도 아니고 세단도 아닌 약간 그런 차들을 이제 씨유브이라고 하죠. 요거 비슷한 게 뭐가 있냐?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 뭐 요런 차들 이제 씨유브이라고 하죠. 걔네들은 에스유씨라 그랬나 뭐 뭔가 다른 이름으로 부르긴 했는데 어쨌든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가 트레일블레이저보다 십 센티미터가 낮아요. 확실히 좀 차이가 있고, 트레일블레이저는 사륜 구동을 선택할 수가 있어서 에스유브이의 그런 좀 액티비티한 느낌을 좀 주는데, 요거는 이제 전륜 구동밖에 없어요. 사륜 구동을 선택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딱 보면은 디자인은 어때요? 이전에 못생겼었던 트랙스는 잊어버려라. 굉장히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저도 딱 처음 보자마자 너무 예쁘다. 이거 만약에 문파크 이천만 원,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의 옵션 거의 정도 들어가서 출고할 수 있다면 살 거야, 안 살 거야?
아, 안 사요.
아, 왜? 왜 안 사?
저는 쉐보레는 스파크면 돼요.
어, 어. 어, 스파크 단종됐잖아.
그게 아쉬워요.
어, 아니 근데 사실
시기적인 차.
세계적인 차 시보레, 이건 내가 그 인정하잖아요. 명차, 세계적인 차. 네, 이 명차 쉐보레. 자, 근데 이 쉐보레가 또, 아, 이것도 그 얘기하니까 갑자기 그 우리 자꾸 생각나네. 시보레, 세계적인 명차 시보레.
세계적인 차 시보레. 아, 세계적인 시보레.
자, 요 쉐보레, 아, 우리 또 트랙스 디자인에 남겨진 느낌 뭐 이런 거 보면은
자율주행이 없나 보다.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간다?
어?
근데 뭐 센서가 안 보이는데?
음, 얘는 아마 옵션이 좀 빠지지 않았을까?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그리고 너네 혹시 그거 알아? Adaptive Cruise Control 제일 먼저 만든 회사가 지엠이다. 그리고 보통은 센서로 작동을 하거든. 이게 센서로 해가지고 막 레이더나 라이더 해가지고 센서로 앞차와의 거리 막 이게 있잖아. 얘네는 카메라로 해, 지엠은. 그게 좀 차이라고 하시고, 카메라라는 거는 또 얘 말고 또 테슬라도 카메라로 하거든요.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면 되고요. 아마 trim이 우리나라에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요게 지금 딱 보면은 빨간색 선 들어가 있죠. 요거 사이드. 요거 보면은 어떤 게 생각나요? 최근에 출시했었자 트래버스. 트래버스에 뭐 있었어요? Trim. 이제 trim이 제 기억하기로 밑에 좀 몇 개 있고 프리미엄, 그 다음에 레드라인, 하이컨트리 요렇게 이제 최상위 trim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젊은 소비자분들 역동적이고 뭔가 좀 이렇게 스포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레드라인 선택 많이 했고, 정통 에스유브이의 그런 그 오프로드 성향이 강한 그거는 이제 하이컨트리라고 해가지고 따로 trim이 나눴는데, 얘는 이제 아마 레드라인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휠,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이제 시트에도 빨간 색깔 선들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아마 레드라인으로 어, 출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외관은 사실 요게 이제 헤드램프예요. 여러분들 이제 헷갈리는 게 요게 헤드램프로 생각을 하고 요게 이게 뭔가 안개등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게 daylight고요. 요게 헤드램프, 방향지시등 아마 이 밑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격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 출시를 한다면 옵션이나 이런 거 조금 더 추가를 해서 이천만 원이 넘어가지 않는 뭐 한 이천팔백, 구백에서 출시를 한다면 코나를 좀 이렇게 위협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워낙 실내가 넓기 때문이죠. 자, 계기판이나 이런 것도 보면은 달라진 게 확연히 눈에 들어오죠. 원래 이전에 쉐보레 하면 어떤 줄 알아요? 실내 구리다, 되게 옛날 차다. 스파크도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 신형 트랙스는 완전 달라졌어요. 계기판, 그러니까 중간 계기판도 팔 인치 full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가고요. 디스플레이도 무려 십일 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거기에 뭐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것들 다 들어가고, 밑에는 이제 버튼식 그 송풍구 다이얼이 사실 추가가 된다고 보면 되고요. 또 원래 예전에 그 쉐보레는 살짝 그 올드한 느낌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투박함을 쉐보레 오너분들은 되게 좋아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마 기존의 쉐보레 오너분들은 요 트랙스 보시면 살짝 어색할 수도 있겠다. 그만큼 정말 많이 바뀌었고 이열의 공간이 엄청 넓어요. 해외에서는 이 트랙스가 공개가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해외에 타보신 분들 리뷰를 보면 이열이 보통 센터 터널 이렇게 올라오잖아. 일반 차들은 후륜구동이다. 근데 이 센터 터널이 없이 바닥이 거의 평평해요. 그렇기 때문에 넓게 예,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 트렁크 공간도 이전보다도 훨씬 넓어졌죠. 근데 딱 보면 뭔가 특이한 게 없어요. 뒤쪽 휀다의 벨트 라인이 좀 위로 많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이 A pillar, 그러니까 일 열과 이 열의 이 유리의 형상은 자세히 보면은 스포티지와 굉장히 유사한 음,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 휀다 쪽에 벨트 라인이 위로 이렇게 솟구치게 되어 있죠. 이런 느낌은 차를 조금 더 더 역동적이고 스포티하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트랙스의 전체적인 느낌이 완전히 달라 보이는, 이전 트랙스가 안 보이는 거죠. 테일 램프 디자인도 뭔가 이렇게 쫙 해서 올라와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굉장히 예쁘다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 후드, 트렁크 후드 부분도 되게 이렇게 앞으로 좀 볼륨감 있게 튀어나와서 차가 되게 좀 다부져 보이는 느낌이 들고, 엠블럼은 레드, 빨간색과 검정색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죠. 요거 레드 라인에만 들어가는 느낌이고, 이쪽에는 약간 그 skid plate처럼 SUV 느낌을 좀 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야, 많이 달라진 부분들이 굉장히 많죠. 뭐 날렵해진 이 디알엘이나 요게 사실 뭔가 모르겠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기도 하고, 그지? 시트 디자인도 많이 달라졌고, 요즘에 나오는 차들처럼 이 시트의 두께도 굉장히 슬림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넓은 실내 공간을 느낄 수가 있다. 소재는 약간 직물 시트 같기는 하네요. 이런 소재에 대한 건 아마 트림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쉐보레가 그동안 뭐 철수를 하냐 마냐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진짜 이제 쉐보레가 뭐 나간다, 뭐 공장 정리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이 쉐보레 트랙스가 우리나라 창원 공장에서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수출까지 나간다 그러면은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이 창원 공장에서는 그런 얘기를 했대요. 이제 이, 이런 일반 내연기관 모델도 좋지만 전기차 라인업 좀 생산해 달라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쿼녹스 이브이가 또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트랙스 이브이가 나올지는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도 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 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서여져 있는 걸 찍었는데, 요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올 사월쯤 봄이 올 때쯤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단일 트림으로 이제 일 점 이, 일 점 삼이라고도 하죠. 일 점 삼 터보 단일 트림으로 해가지고 얼마에 출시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차가 또 출시하게 된다면 또 여러분들께 한 발 빠르게 쉐보레 트랙스 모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우바 들어가겠습니다.
우파몰에 새롭게 입점된 몬더그린의 메르시 방향제와 타이거 다즐러의 BAYC 방향제. 궁금해서 하나 구매하고 마음에 들어서 두 개나 더 구매를 한다는 마성의 방향제입니다. 현대미술 조형물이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과 압도적인 크롬 광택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근데 고정 클립이 다르게 생겼어요. 송풍구 장기스 걱정 없이 마감 처리가 너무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러분, 이 방향제는 선물하기 되게 좋아요. 본품을 사시면은 향박스가 들어있는데 향박스를 열어보시면 향이 네 개나 들어있거든요. 향이 고르는 게 되게 고민이라면 저는 온더그린의 메르시를 추천합니다. 이 원숭이가 유명하다고 하는데 심플한 이렇게 블랙도 들어있기 때문에 리필 키트을 한번 끼워볼게요. 두께감도 되게 두꺼워요. 여기 동그란 안에 넣어주고 음, 뭘 끼워보지? 이걸 한번 끼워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요즘에 방향제 종류도 참 다양하게 나오죠? 자신의 취향에 맞게 골라보세요.